안녕하세요, 테리당입니다. 모닝콜 대신 morning sun. 와, 진짜 햇빛 장난 아니다 진짜. 햇빛 받으면서 깨니까 완전 개운해요 진짜로. 와, 뭐야. <laughs> 아, 너 너무 말랐어. 밥 좀 잘 먹어. 새해 복 많이 받아. 야, 너 햇빛 비추니까 멋있구나. 와, you're making coffee for me. 날 위해서 커피를 타주는 거야? 응, 응.
와. 오.
와, 커피 진짜 맛있어요.
วันที่ปีใหม่ครับลูก
แล้วใส่ผ้าพันคอด้วยอ่ะ
ใส่อะไรนะครับ
ผ้าพันคอ
Thank you so much. Thank you so much.
It's really good.
I know, yeah, I tried it yesterday.
Oh yeah.
How do you speak Thai well? Did you study yourself or?
So I lived here for 2 years.
Wow, really? In Bangkok or Chiang Rai?
So I was in Bangkok most of the time. I was up in Chiang Rai for about 3 months, and that's how I know.
Oh wow, so nice.
She said that you're a really good person. She really likes having you around.
Oh, thank you so much. ขอบคุณค่ะ ขอบคุณค่ะ. 저 친구 가족들이 여기 와 계시는데 아들만 6명이에요. 아들만 6명. <laughs> 대박이죠.
Sorry, she was asking, after you go to Laos, are you gonna come back here?
Not right now. I'm gonna come back here maybe like this year. Can be like end of this year or something. I'm not really sure. 여기서 2년 정도 공부했다고 하네요. 2년 정도. 그래서 태국어를 되게 잘해요. 2년 공부했는데 저 정도면은 천재죠, 천재. 어떻게 보면. 저는 7년 영어 공부했는데 이 정도인데. <laughs> 네. Here. Here. 자. 자. Why? 꿀이 대박이네, 꿀이. 따라하지 마라. 따라하지 마라. Good job. Good job.
No. I want you.
Wow, really big family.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Good.
Happy New Year.
Safe travels.
Happy New Year. Thank you so much.
Yeah.
Safe travels.
You too.
Thank you, thank you. No? You cannot? Okay. <laughs> 귀여워. Thank you so much. 터미널까지 데려다 주신다고 합니다. 능, you gonna go together? <laughs> 능도.
등도 같이 간대요. 네.
ข้างในนี้เลยใช่ไหมบ๊ายบาย Bye.
Bye bye. Thank you so much. Yeah, I'm gonna come back here soon. Thank you so much. ขอบคุณครับ ขอบคุณครับ. 이거 타고 가요. 이거 로컬 버스 같은데 이거 타고 가고요. 치앙콩 border 옆으로 넘어갑니다. 또 다른 여정을 향해서. 어, 이거 뭐야? 어디 앉아야 돼? So can I sit here?
앉으세요.
어, 항상.
혼자 오셨어요?
어, 예, 혼자 왔습니다. 이제 여행 중이세요?
네.
아, 그래요?
혼자 왔습니다.
치앙콩 가시는 거예요?
네.
오.
그리고 라오스 가시는 거예요?
예.
아, 똑같네.
아, 진짜요?
네, 저도 한국인 오랜만에 봐요.
반갑습니다. 며칠 하시는 거예요?
저 이제 한 5일? 5일, 6일 됐어요.
얼마나 더 하세요?
저 한 달 살기 하려고 그랬는데 2주 살기로 바꾸려고.
예. 왜요, 왜요?
너무 피곤해.
아, 신기하다. 똑같은 루트를 일하다가 오신 거예요, 그러면?
그러네요. 아, 일을 한 4년 동안 하다가 그만두고 무계획으로 왔는데
예. 와, 악수 한번 다시. 아, 진짜 반갑습니다. 저도요, 저도.
새로운 시작을 위해서.
아, 저도요.
아, 진짜요?
어, 저도요.
혼자서 안 외로우세요?
외롭죠? 지금 외로우시죠?
그쵸? 잘 때 조금 외로워요.
저는 도시를 옮기면 그 날은 외로워요. 그러니까 오늘 같은 날 라오스가 외로운데 적응돼요.
그치. 그치.
지금 계속 외로우세요? 좀 있으면 우실 것 같은데?
한 5일 중에 한 3일은 울었어요.
여행 다니면서 이렇게 한국 사람을 처음 얘기해봐요.
저도요. 저 5일 만에 한국말 처음 해봐요.
근데 되게 많지 않아요? 저는 한국 사람들 보인다 싶으면은 좀 피해요, 저 원래.
아, 일부러?
예.
아,
딴 데 앉아도 돼요, 지금? 아, 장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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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이에요.
아, 있어주세요, 여기. 모르는 사람 옆에 있으면 불안하단 말이야.
외로우시네, 외로우시네. 아무튼 반갑습니다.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저는 나건입니다.
나학권이요? 외자예요?
두 글자예요, 외자.
저는 기혁이에요.
어? 두 글자예요?
홍기혁.
아, 진짜.
<laughs> 홍기혁이에요, 홍기혁. 근데 생각보다 덥진 않다, 여기가.
바람 때문에.
추우면 말해 빨리. 이게 매 시간마다 출발을 해서 출발하고 나서 바로 돈 걷어요, 저기. 치앙콩 가는 데는 70바트인데 치앙콩에서 border까지 가는 데는 120바트여가지고 120바트 됐습니다. 로컬 버스여서 그런지 환경이 되게 열악해요. 탈만하긴 하지만 돌아가지 않는 선풍기. 의자가 굉장히 직각이어가지고 허리가 아파요, 허리가.
Yeah, you drop it. Thank you. 우와. 이제 도착했는데 이제 여기서 버스 내리고요. 짐 받았고요. 입국 심사 한번 한 다음에 다시 라오스로 넘어가서 다른 버스 타야 돼요. 그래서 일단은 가보겠습니다. 어떻게 될지 영문을 잘 몰라가지고 일단은 한번 가서 상황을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여기가 보니까 태국이랑 라오스랑 우정의 다리를 건너는데 이게 지금 제가 온 게 제4의 우정의 다리 네 번째예요. 처음에는 91년도에 지어졌는데 이거는 그 비엔티엔 수도 쪽에, 라오스 수도 쪽에 있고요. 이게 네 번째예요. 네 번째. 2013년도에 지어진 다리예요. 그래서 여기로 넘어가면 이제 전 라오스입니다. 태국 bye. 여기가 라오스로 넘어가는 그거 같아요. 넘어왔는데 굉장히 간단해요. 여권 보여주고 끝났어요. 바로 넘어올 수 있고요. 제가 지금 사실 여기까지 오는 것만 계획을 했고 여기서 라오스 어디를 가지라고 생각을 안 해봤어요. 근데 일단은 같이 만난 친구가 루앙프라방을 가기 때문에 거기를 갈 것 같아요. 나 아직 안 했어.
Where you going?
버스랑 가격.
We're going to 루앙프라방.
Yeah. You buy the bus ticket first for the shuttle bus. Buy the bus ticket here.
오케이. 국경 넘어야 돼가지고 국경 넘는 버스가 출국 심사하면 바로 있어요. 20바트밖에 안 하거든요. 이거 일단 타고 국경을 넘어야 될 것 같아서 이거 먼저 탈게요. 그 다음에 루앙프라방 가는 버스 알아볼게요.
ไม่ให้เขาขึ้นนั่งเบาะเลย
여기 앉을까? 근데 한 10분이면 가지 않나?
잠깐 가는 거. 어, 잠깐이야. 버스 quality가 달라졌는데?
버스. 그니까 너무 좋은데 이거? 네, 국경 넘는 버스 탔고요. 이거 타고 국경 넘어가가지고 입국 심사를 바로 할 것 같아요. 아무것도 모르고 어떻게 진행될지 모르고 하는 이 과정이 너무 재밌습니다. 5분 10분 정도 온 것 같은데 이제 라오스로 도착했고요. Passport control 여기 있다. 여기로 와서 입국 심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입국 심사는 굉장히 간단해요. 그냥 내보내줍니다. 별로 뭐 특별하게 물어보는 것도 하나도 없고 여권만 주면은 바로 도장 찍어줘요. 아무튼 저는 이제 라오스로 입성했고요. 이제 저는 여기서 썽태우 그런 걸 타고 버스 터미널로 가야 될 것 같아요.
4 person.
Yeah. Okay.
How much for?
Keep 50,000 kip.
What about baht?
Baht 100.
100 baht?
Yeah.
100 for?
이게 120바트로 어느 정도 정해져 있다는 룰이 있던데 얼마래?
100바트.
100바트?
어.
한 명당?
어. Hi guys, you guys are from Japan?
Yes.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그 4명 같이 가면 좀 쌀 것 같다 그래가지고 일단 4명이라고 얘기는 했는데.
그런 것 같은데? 그니까.
100바트면 얼마인데? 얼마 안 하잖아. 얼마? 어.
3,600원, 800원?
Yeah.
Yes.
Yeah, it's gonna be cheaper.
Together. Together.
Yeah, I think there's
Yeah, of course. Together.
Thanks.
like two more guys coming if you have space.
Okay, so 8 near Seoul, yeah.
What part of Korea are you from? Ah, very nice. My friend lives there.
Really?
Yeah.
Wanna say hi?
Hello.
Where are you from?
<laughs> From the US.
Where are you from?
<laughs>
Are you all traveling together?
No, we just met here.
Yeah.
Like you guys. <laughs>
Yeah.
그 국경에서 후에사이 터미널로 와가지고 루앙프라방 가는 버스 티켓을 샀습니다. 22,000원 정도 해요. 그걸로 타고 루앙프라방으로 바로 갈 것 같습니다. 5시 반 버스인데 내일 아침 8시에 도착해요. 아무튼 루앙프라방에서는 한 하루 이틀 정도는 좀 정비 좀 하고 해야 될 것 같아요. Yo! Oh, you're going to Luang Prabang? Okay. I see, I see. こんにちは.
こんにちは。
Where are you from?
안녕하세요.
Which city are you from in Japan?
Near the Tokyo in Saitama.
Okay. I've been to Ginza.
Oh, yeah.
Yeah, when I was 18, like 12 years ago.
Oh, <laughs> okay. How old?
29 now.
29. Oh, same.
Yeah. See? 友達, 友達, 友達.
Yeah, 友達。
Same, same.
Same.
1993?
Yes.
Yeah.
1993 March.
Wow, November, November. Yo.
오.
Yo, man.
I see again.
What? How old are you?
Oh, I'm 23.
23. Oh, he's baby.
Yes.
He's baby.
Baby, <laughs> no baby.
He's baby. He's a baby. Okay. You're from Tokyo too?
Yes.
I see, I see, I see. Well, you guys are friends?
Yes.
And <laughs> yeah, just a friend.
Yes.
You guys met here?
Best friend.
Oh, yeah?
But I met one week ago. First time.
<laughs> Okay. 얘네도 원래 혼자 여행하다가 만났대요. 반갑다, 반갑다.
Yeah.
So should I put my bag here or?
Oh, back home.
Sure, thanks. 그래도 같이 가는 친구들이 좀 생겨가지고 든든합니다. 든든해요. 신발 벗어야 되네. 대박, 뭐야 이거? Thank you so much. 가서 넣어야 되겠다. 뭐야? 개 좁아. 너무 좁은데? 우와, 뭐야? 전혀 예상치 못한 전개다. 씨. 미쳤다. 와, 완전 많이 들어가네. 이거 진짜 그냥 누워서만 있을 수밖에 없네.
어디야?
이거 예상했어?
아, 여기 전쟁통인데?
Huh?
너는 몇 번이야?
33.
Someone is sitting on my seat over there.
아무 데나 앉으래.
오케이, 오케이. 아무데나 앉아도 되나 보다.
나 밑에 가라.
이게 뭐야?
너무 재밌어.
어?
너무 재밌어.
야, 근데 너 머리 괜찮겠어?
끼고 다녀야
Nice. Oh, shit.
Oh, broken. Okay.
Perfect. Smart, smart.
Yes.
아, 너무 좋다.
Oh, sorry. This is Ita. Ita. Oh my god.
<laughs> What's your name though? What's your name?
Takumi.
Takumi.
What's your name?
Terry.
Terry. Nice to meet you, Terry.
Nice. Takumi.
Kazu.
Kazu.
Yeah.
Okay. Nice name. Nice name. Takumi. Kazu.
Terry.
Yes.
Yeah.
이렇게 해서 5시 반부터 8시까지니까는 15시간? 와, 생각했던 것보다 굉장히 열악한 환경의 버스여가지고 좀 당황스럽긴 하지만 그래도 좀 즐겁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와, 이런 데인지 꿈에도 몰랐다. 이거 충전 못하겠네. 위에 앉은 이유는 밑에 바닥에 머리가 닿아요. 머리가. 그래도 편집 좀 하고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쓰면은 저 여기는 머리 겨우 닿거든요. 그래가지고 여기 나온 것 같아. 뒷자리가 꿀이네. 와 씨. 창문 열 수 있나? 내가? 어, 뭐야? 한국어가 있어. 대한민국 화이팅. 지금 해가 져가지고 벌써 여기는 자는 분위기여서 저도 한숨 일단 좀 눈 좀 붙이고 일어나려고 합니다. 출발한 지 30분도 안 됐는데 타이어가 이게 펑크가 나가지고 멈췄습니다. TMI 조금 보태자면은 발냄새 쩔어요. <laughs> 발냄새 맨 뒤쪽 앉았잖아요. 거의 나오는데 발냄새가 아주 그냥 진짜 된장, 된장, 정말 된장 냄새가 나요. 진짜 된장이 있을 수도 있어요. 아, 지금 8시 반쯤인가 9시쯤인데 중간에 멈췄어요. 여기 밥 파는 데가 이렇게 있는데요? 근데 밥을 먹고 가는 것 같아요, 보니까. 근데 안내 같은 게 없어요. 안내. 여기서 몇 분 있을 거다, 밥 먹고 갈 거다 그런 안내 없고 그냥 버스 멈추고 불만 켜져요. 그게 다예요, 그게 다. 과일 같은 것도 많이 팔구나. 와, 근데 귤이 무슨 이거는 뭐 고생을 많이 했네, 귤이. Are you guys having dinner here?
No, do you know time? I don't know how is there?
How long we gonna stay here?
Yeah.
Yeah, that's my question.
Wi-Fi.
Wi-Fi?
Wi-Fi.
Oh shit! Oh, Wi-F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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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i-Fi. 아, 핸드폰 유심칩을 하고 왔었어야 됐어요. 이게 안 하고 오니까 너무 답답해요. 1992년 5월 5일에 여기 만들어졌나 보다. 나보다 한 살 많네. 오, 와이파이 잡혔어. 이거 하나에 5,000킵인데 4개 들어갖고 2만 킵이랍니다. 하나만 먹자, 하나만. Hi, can I have this? 5,000 kip. Yeah, here you go. 하나 먹어볼게요. 재미로, 재미로. 한 개만 살라고 했는데 잔돈이 없다고 해가지고 강제로 두 개 샀습니다. 뭐 두 개 먹지 뭐. 하나에 360원이에요. 그래서 720원. 720원에 이거 먹으면은 괜찮죠, 괜찮죠, 괜찮죠. 일본 친구들도 옆에 있습니다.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
Yeah.
카오소이 먹고 있어요. 카오소이. 맛있겠다, 맛있겠다.
맛있어요.
맛있어요. Delicious.
맛있어요.
How can I say delicious in Japanese?
おいしい。
おいしい, おいしい. Oh, yeah, I know, I know. おいしい. 이게 pork라고 하는데
야, 怖いな、でも。
아니 근데 뭐야 이거?
うわ、怖いよ。
아니 보물 상자야?
어.
뭐야?
어?
What?
<laughs>
야,
Surprise! Small surprise.
야, 이게 뭐야? 큰 곳에 이거 하나 들어있다고?
あ、野草だ。
いや、そう。
야, 족발인데 엄청 신 소스 들어간 족발 같아요, 그냥. 잘 봐요. 이 정도 크기입니다, 이 정도. 이 정도 크기. 아, 이제 다시 버스로 돌아와가지고 출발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조명이 약간 무슨 고속버스 노래방 같네요. 노래 한 곡 하고 싶은 조명이네요. 지금 중간에 또 샀고요. 새벽 1시예요. 새벽 1시. 한 반 정도 온 것 같아요. 14시간짜리 버스, sleeping 버스. 후기는 불편해요. 불편합니다. 확실히 불편하고 오는 땅이 평탄치가 않아요. 포장이 좀 안 되어 있는 도로 같은데 완전 많이 움직이고, 그리고 빵빵을 엄청 많이 하세요. 자꾸 깨요, 자꾸. 한 번쯤은 경험하기 좋은데 한 번만 경험하고 싶은 그런 느낌이에요. 꺼졌다. 불이 꺼졌다. 와, 지금 6시 반인데 도착한 것 같거든요. 너무 춥고 무릎이 너무 아파. 와, 이거.
Okay, this one.
어, 에?
Tuk tuk city center Luang Prabang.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일단은 바로 루앙프라방 다운타운 아닌 것 같고 여기서 툭툭을 타고 가야 될 것 같아요.
I was thinking going downtown and see.
Yeah, that's what I was thinking too. 아니, 여기가 약간 다운타운이랑 조금 벗어난 데 같아가지고 툭툭을 타야 될 것 같아요. 가다가 또 이 친구, Where are you from?
Canada.
You're from Canada?
Yeah, Canada.
So which part?
Quebec. East part.
<laughs>
Yeah.
퀘벡 캐나다 친구 만났어. I was in Toronto.
Oh, this year? Last year?
No. I was there like for 7 years.
Oh.
<laughs> I used to live there.
Okay.
Oh.
So you studied there and Okay.
I worked there too. So we can actually share a tuk-tuk if you want. Yeah.
이 친구도 같이 다운타운 간대. 아직 못 구했대. 방도 못 구했고 다 똑같은 거야. 5명이거든요. 저희 그룹이 됐는데 툭툭을 잡을게요 먼저. 여기서 다운타운 그 city center까지 10km 정도 걸린대요. 그래서 지금 5명이서 하는데 한 사람당 100바트 받는데요. 한국 돈으로 3,600원 받는데요. 한 사람당. 그래서 나쁘지 않은 가격인 것 같아가지고 가기로 했습니다. 와. 와, 새벽 근데 진짜 쌀쌀하다. 지금 저희 5명이 다 방을 안 잡았어요. 저 같은 사람이 되게 은근히 많아요. 신기하게. T 성향을 가진 여행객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는 같은 호스텔에 묵기로 해서 지금 다 같이 가고 있습니다. 여기 애들. 아무튼 오늘은 이 친구들이랑 하루 함께 보낼 것 같습니다.
I go now booking now. Yes, book already.
여기 완전 local이네, local이야.